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우리 함께 사백삼십삼 장 찬송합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굳건한 팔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혜와 분별력과 명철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능력 공급해 주셔서 너끈히 감당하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생업도 건강도 자녀들의 학업도 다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아버지 하나님 맛보고 맛보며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과 힘있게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과 생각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 께서 온전히 함께해 주셔서 전하는 자, 듣는 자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로 묶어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사 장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너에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너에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너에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너에게 보이시고 너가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은 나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분이 나와 함께 살고 계시다, 내 편이다, 이것을 알고 믿고 살아가요. 세상 사람들은요, 지극히 현실적이죠. 내가 갖고 있는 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통해서 앞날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내가 갖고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네트워크, 지금의 경제 상황, 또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앞날을 예측하고 투자하고 거기에 집중해서 사는 것은요, 땅만 보고 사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이 땅에서 먹고 살아가는 것을 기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은혜와 손길을 통해서 살아가요. 이 땅의 것을 기반으로 생각해서 방향을 잡고 살아갈 힘을 내는 것은 바로 세상 사람들의 삶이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생각해야 하는 거죠. 이런 면에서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요, 너희는 전진해라, 싸워서 차지해라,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너희는 땅의 것을 보면서 걸어갈 거냐, 하늘을 바라보며 걸어갈 거냐, 이것을 선택하라, 이 말씀이었어요. 우리는 뭔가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일들이 앞에 펼쳐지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해야지? 먼저 땅을 바라보고 땅을 살펴요. 내가 감당하기 참 어려운 일이네. 또는 아, 이 정도면 뭐 내가 할 수 있겠네. 이런 것들이요, 우리 인생살이에서 계속해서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쉬운 일이든 어려운 일이든 똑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땅을 바라보면서 걸어갈 거냐, 하늘을 바라보면서 걸어갈 거냐. 이거 질문하시고요, 우리를 테스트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를 테스트해서 떨어뜨리냐 통과시키냐, 여러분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요, 하나님만을 선택하기를 바라세요. 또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자녀가 되기를 정말 바라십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이 말씀 또한 주고 계신 거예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잖아요. 그리고 호렙산에서, 시내산이라고도 부르죠. 거기에서 불 가운데에서 임재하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까이 부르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백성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은 이 마음을 갖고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삼십사 절입니다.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때에 행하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건데요. 여기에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왕과 애굽 사람들에게 내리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내리신 어려움들을 말해요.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참 두려웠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요, 이스라엘 민족을 내보내실, 내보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또 이적과 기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기적들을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겠다고 모세를 보내신 때부터 광야 생활을 인도하신 그 모든 과정들이요, 다 기사와 연, 이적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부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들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셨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목적이 뭐냐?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을 너희에게, 너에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너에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이 말씀을 반복하세요. 계속해서 같은 말씀을 주시는데 처음에는요, 우리가 그 말씀을 들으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니까 흘려들어요. 흘려듣는다는 얘기는 듣는 이야기들이 다 땅에 떨어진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조금 자라나죠. 하나님의 자녀들로 계속해서 우리는 성장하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 들려요. 조금 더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는 것은 흘려버리죠. 또 그 다음에는요, 조금 더 알아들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라나고 자라나요. 성숙해지고 믿음이 자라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점점 더 열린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귀가 점점 트이면요, 말씀을 생각하는 영역도 넓어져요. 깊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점점 더 생겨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힘과 능력이 계속해서 또 자라나거든요. 듣고 행하고 또 듣고 행하고. 이것이 영적으로 성숙해지는 과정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보고 듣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리까지는 갖지 못, 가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광야 노중 가운데 그들에게 보여, 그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이었어요. 결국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너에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너에게 보이시고 너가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요, 언제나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우렁차게 들리더라, 이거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기 위해서는 먹을 물이 있어야 되죠. 먹을 음식이 있어야 돼요. 추위와 땡볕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또 광야길에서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제대로 길을 가야 하잖아요. 여러분, 이것들이 다 하나님이 들려주신 음성과도 같아요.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듣고 이해하고 깨닫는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이 내 필요를 들어 채워주셨네. 아, 내가 살아가는데 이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너희의 필요 내가 채워준다. 이 음성 듣는 거죠. 자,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자. 내일일 걱정하지 말자. 하나님이 또 채워주시겠지. 이거를 깨닫는 거예요. 믿는 거죠. 깨닫고 믿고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또 채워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하나님이 어우, 계속해서 채워주시네. 이거 깨닫게 되고요. 어느 순간, 아, 이제 채우시는 게 끝났나 했는데요. 또 이어져요. 가나안 땅에서 첫 소산을 먹기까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공급해 주셨거든요. 이 얘기는요, 우리가 부족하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보신다. 보살펴 주신다. 하나님의 음성을, 이 음성을 들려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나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래서 때로는요, 이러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누군가 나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 음성이요. 또 누군가를 통해서 조언이나 책망을 듣는 것일 수도 있어요. 칭찬을 듣거나 도움의 손길을 받을 때도 있겠죠. 심지어 어려운 문제조차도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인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데 지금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고 계실까? 이것을 생각할 때요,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십니다. 이해하게 해주세요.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는 거예요. 이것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삶입니다. 자녀된 삶이에요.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어느 민족들보다도 정말 많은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들 보았습니다. 역사들 체험했죠. 그런데 그것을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심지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돌판에 직접 십계명을 세워 새겨 주셔도 그들은 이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지 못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과 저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날마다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다. 이거 믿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잘 사는 자녀된 삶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알려주고 계신 거죠. 하나님은 그들에게 출애굽 일 세대들이 간 길로 너희는 가지 말아라. 이 음성 들려주고 계신 거예요. 출애굽 이 세대들은 부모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행했는지, 어떻게 말씀을 듣고 반응했는지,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심판하셨는가 다 봤어요. 그렇다고 해서 출애굽 이 세대들은 다르겠습니까? 똑같은 죄성과 육신의 정욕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다만 부모 세대를 위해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과 죄에 대한 인식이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모세는 그들에게 너희는 부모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적과 역사를 너희는 보고 들었어. 너희의 삶을 통해서도 너희는 많은 경험을 했다. 너희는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너희는 들어야 돼. 내가 다시 한번 되새겨 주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마음에 새겨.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너희는 막힘없이 전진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이 음성을 너희 마음판에 새기라고 지금 이 얘기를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삶에 행하시는 모든 일들, 그래서 나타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움직이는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잖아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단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지혜도 계속해서 생기고 자라나는 거죠. 성경의 말씀은요, 수학 문제 아니에요. 국어 문제도 아니에요. 역사 문제, 세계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지금 나에게 필요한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걸로 충분히 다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세미한 음성까지 우리는 얼마든지 들을 수 있어요. 들을 수 있는 귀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렇게 우리는 말씀을 공부하고 깨닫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일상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요. 뿐만 아니라 일상의 삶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보고 듣고요. 성경 말씀을 또한 풍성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떤 통로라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주신 권세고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권세와 복을 사용하면 너는 충분히 내가 약속한 땅에 들어갈 수 있어. 이것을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음성을 들려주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고 싶으세요. 그러나 우리가 달달 떨고요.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는 부분이 우리에게는 있을 것입니다. 누구에게 다, 다 있어요. 나는 그런 부분이 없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한다면요, 더 큰 문제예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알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연약함과 악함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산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내 영이 무죄하다는 거예요. 내 영이 지금 완전히 무뎌져 있구나. 정말 놀라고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겠다. 이 각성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악함, 연약함이 있죠? 이거, 이러한 것들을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믿음으로 더 힘있게 훈련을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길 원하시고 평안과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올 한 해 하나님께서 가라 명하시면 옆도 뒤도 바라보지 말고요, 돌아보지 말고요, 힘있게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오늘 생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삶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부어 주옵소서 듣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주님께 아뢰고 결단하고 하나님께 계속해서 기도 제목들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